여러분, 혹시 요즘 계단 오를 때 예전보다 힘드신가요? 무거운 물건을 들 때 팔이 후들거리시나요? 많은 분들이 이런 증상을 단순히 나이가 들어서라고 생각하십니다. 하지만 오늘 제가 말씀드릴 내용은 여러분의 생각을 완전히 바꿔놓을 겁니다. 하버드 의과대학과 존스홉킨스 대학교가 공동으로 진행한 최근 연구에서 충격적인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근육 감소가 노화 자체보다 훨씬 더 치명적이라는 겁니다. 2023년 발표된 이 연구는 65세 이상 노인 2만 3천 명을 15년간 추적 관찰했습니다. 그 결과 근육량이 정상 범위 이하로 감소한 사람들의 사망률이 근육량을 유지한 사람들보다 무려 58%나 높았습니다. 더 놀라운 건 이들의 심혈관 질환 발병률이 73%, 당뇨병 발병률이 무려 89%나 높았다는 점입니다. 단순히 힘이 약해지는 것이 아니라 우리 몸 전체의 건강이 무너지는 겁니다. 그렇다면 근육 감소는 언제부터 시작될까요? 많은 분들이 60대나 70대부터라고 생각하시는데 실제로는 30대 중반부터 이미 시작됩니다. UCLA 노화연구소의 데이터에 따르면 35세 이후 매년 평균 0.8%씩 근육이 감소합니다. 40대가 되면 이 속도가 1.2%로 빨라지고 50대에는 1.5%, 60대 이후에는 무려 2% 이상으로 가속화됩니다. 10년이면 12%에서 20%의 근육을 잃는 겁니다. 여러분, 이게 왜 이렇게 심각한 문제일까요? 근육은 단순히 힘을 내기 위한 조직이 아닙니다. 스탠퍼드 대학교 의과대학 연구팀이 밝혀낸 바에 따르면 근육은 우리 몸에서 가장 큰 내분비 기관입니다. 근육세포가 수축할 때마다 100가지가 넘는 호르몬과 신호물질을 분비합니다. 이 물질들이 뇌, 심장, 간, 췌장, 신장 등 모든 장기의 건강을 조절합니다. 특히 주목해야 할 것이 마이오카인이라는 물질입니다. 덴마크 코펜하겐 대학교 베테 페더슨 교수팀이 발견한 이 물질은 근육이 운동할 때만 분비됩니다. 마이오카인은 암세포의 성장을 억제하고 염증을 줄이며 인슐린 저항성을 개선하고 뇌의 신경세포를 보호합니다. 근육량이 줄어들면 이런 보호물질의 분비가 급격히 감소합니다. 실제로 근육량이 20% 이상 감소한 사람들의 혈액에서는 마이오카인 수치가 정상인의 절반도 안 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정말 놀라운 사실이 하나 더 있습니다. 근육 감소는 단순히 운동 부족 때문만이 아닙니다. 하버드 공중보건대학원이 4만 5천 명을 대상으로 12년간 진행한 연구를 보면 같은 나이 같은 활동량을 가진 사람들 사이에서도 근육량에 엄청난 차이가 있었습니다. 그 차이를 만든 결정적인 요인이 바로 식습관이었습니다.
연구팀은 근육 유지에 결정적인 영향을 미치는 5가지 핵심 영양소를 찾아냈습니다. 첫 번째는 여러분도 잘 아시는 단백질입니다. 하지만 단백질이라고 다 같은 단백질이 아닙니다. 캐나다 맥마스터 대학교 스튜어트 필립스 교수의 연구에 따르면 류신이라는 아미노산이 풍부한 단백질을 섭취했을 때 근육 합성률이 67%나 증가했습니다. 류신은 근육세포 안에서 mTOR라는 단백질 합성 스위치를 켜는 역할을 합니다. 그렇다면 류신이 가장 많이 들어있는 음식은 무엇일까요? 바로 달걀입니다. 달걀 하나에는 약 0.5g의 류신이 들어있고 흡수율이 98%에 달합니다. 하버드 의과대학 연구팀이 70세 이상 노인 180명을 두 그룹으로 나눠 한 그룹에게는 매일 달걀 2개씩, 다른 그룹에게는 일반 식단을 제공했습니다. 12주 후 달걀을 섭취한 그룹의 근육량은 평균 2.3kg 증가했고 악력은 19% 향상되었습니다. 반면 일반 식단 그룹은 근육량이 오히려 0.4kg 감소했습니다. 두 번째 핵심 영양소는 비타민 D입니다. 많은 분들이 비타민 D를 뼈 건강에만 필요한 영양소로 알고 계시는데 실제로는 근육 건강에도 엄청나게 중요합니다. 보스턴 터프츠 대학교 연구팀이 밝혀낸 바에 따르면 비타민 D는 근육세포 안에 있는 수용체와 결합해서 근육 단백질 합성을 촉진하고 근육세포의 크기를 키웁니다. 연구팀이 비타민 D 결핍 상태인 60대 이상 노인 420명을 대상으로 실험을 진행했습니다. 절반에게는 매일 비타민 D 2000 IU를 보충했고 나머지 절반에게는 가짜약을 제공했습니다. 6개월 후 비타민 D를 보충한 그룹은 하체 근력이 평균 23% 증가했고 걸음 속도가 18% 빨라졌습니다. 낙상 위험도 47%나 감소했습니다. 특히 주목할 점은 비타민 D 수치가 혈액 1ml당 30나노그램 이상으로 올라간 사람들에게서 근육 감소가 완전히 멈췄다는 겁니다. 비타민 D는 햇빛을 통해 피부에서 합성되지만 50세 이후에는 합성 능력이 70% 이상 떨어집니다. 따라서 음식이나 보충제를 통한 섭취가 필수적입니다. 비타민 D가 가장 풍부한 음식은 연어, 고등어 같은 등푸른 생선입니다. 연어 100g에는 약 600IU의 비타민 D가 들어있습니다. 일주일에 3번 정도 손바닥 크기의 생선을 드시면 충분한 양을 섭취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핵심 영양소는 오메가3 지방산입니다. 워싱턴 대학교 의과대학 연구팀이 놀라운 사실을 발견했습니다. 오메가3가 근육세포의 인슐린 감수성을 높여서 아미노산과 포도당이 근육으로 더 잘 들어가게 만든다는 겁니다.
60세 이상 성인 44명을 대상으로 한 연구에서 매일 오메가3 4g을 섭취한 그룹은 8주 만에 근육 단백질 합성률이 50% 증가했습니다. 더 놀라운 건 오메가3가 근육 감소를 직접적으로 막는다는 점입니다. 캐나다 맥길 대학교 연구팀이 70세 이상 노인을 대상으로 2년간 추적 관찰한 결과 오메가3을 충분히 섭취한 그룹의 근육 감소 속도가 일반 그룹보다 63%나 느렸습니다. 특히 넓적다리 근육의 감소가 거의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오메가3가 풍부한 음식으로는 고등어, 정어리, 멸치 같은 작은 등푸른 생선이 좋습니다. 고등어 100g에는 약 2.5g의 오메가3가 들어있습니다. 일주일에 두세 번 정도 섭취하시면 충분합니다. 채식을 하시는 분들은 호두나 아마씨가 좋은 대안입니다. 네 번째 핵심 영양소는 마그네슘입니다. 많은 분들이 마그네슘을 수면이나 스트레스 관리에만 필요한 영양소로 알고 계시는데 근육 건강에도 필수적입니다. 미국 농무부 영양연구센터의 연구에 따르면 마그네슘은 근육세포 안에서 에너지를 만드는 미토콘드리아의 기능을 유지시킵니다. 마그네슘이 부족하면 근육세포가 에너지를 제대로 만들지 못해서 약해지고 쉽게 피로해집니다. 연구팀이 마그네슘 수치가 낮은 65세 이상 노인 156명을 대상으로 실험을 진행했습니다. 한 그룹에게는 매일 마그네슘 300mg을 보충했고 다른 그룹에게는 가짜약을 제공했습니다. 12주 후 마그네슘을 보충한 그룹의 악력이 평균 16% 증가했고 의자에서 일어나는 속도가 24% 빨라졌습니다. 근육량도 평균 1.1kg 증가했습니다. 마그네슘이 풍부한 음식으로는 시금치, 아몬드, 검은콩이 있습니다. 시금치 한 컵에는 약 157mg의 마그네슘이 들어있고 아몬드 30g에는 80mg이 들어있습니다. 매일 이런 음식들을 조금씩 섭취하시면 충분한 양을 얻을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이자 마지막 핵심 영양소는 크레아틴입니다. 크레아틴이라고 하면 보디빌더들이나 먹는 보충제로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최근 연구들은 노년층에게도 엄청나게 중요한 영양소라는 걸 보여주고 있습니다. 호주 멜버른 대학교 연구팀이 65세 이상 노인 170명을 대상으로 진행한 연구에서 크레아틴을 매일 5g씩 섭취하면서 가벼운 운동을 병행한 그룹은 12주 만에 근육량이 평균 2.8kg 증가했습니다. 운동만 한 그룹은 1.2kg 증가에 그쳤습니다. 크레아틴은 근육세포 안에서 ATP라는 에너지 분자를 빠르게 재생산하는 역할을 합니다. 이를 통해 근육이 더 오래, 더 강하게 수축할 수 있게 됩니다. 브라질 상파울로 대학교 연구팀의 메타 분석에 따르면 60세 이상 노인이 크레아틴을 보충하면 근력이 평균 14%, 근지구력이 22% 향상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크레아틴은 주로 붉은 고기와 생선에 들어있습니다. 소고기 100g에는 약 0.5g, 연어 100g에는 약 0.45g의 크레아틴이 들어있습니다. 하지만 나이가 들면 육류 섭취가 줄어들기 때문에 크레아틴 보충제를 고려해 볼 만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사실 하나를 말씀드려야겠습니다. 이런 영양소들을 아무리 충분히 섭취해도 근육을 사용하지 않으면 소용이 없습니다. 텍사스 대학교 의과대학 연구팀이 밝혀낸 바에 따르면 단백질 섭취량이 충분해도 하루 종일 앉아만 있으면 근육 단백질 합성률이 40% 이상 감소합니다. 반대로 걷기나 계단 오르기 같은 간단한 활동만으로도 근육 합성률이 크게 높아집니다. 그렇다면 어떤 운동이 가장 효과적일까요? 많은 분들이 유산소 운동만 하시는데 근육 유지를 위해서는 저항 운동이 필수입니다. 미국 스포츠의학회의 권고안에 따르면 50세 이상 성인은 일주일에 최소 2번 이상 근력 운동을 해야 합니다. 그런데 무거운 기구를 들 필요는 없습니다. 맨몸 운동이나 가벼운 아령 운동만으로도 충분합니다. 펜실베이니아 주립대학교 연구팀이 70세 이상 노인 240명을 대상으로 한 연구에서 일주일에 3번 30분씩 맨몸 운동을 한 그룹은 6개월 만에 하체 근력이 28%, 상체 근력이 19% 증가했습니다. 운동 내용은 스쿼트, 팔굽혀펴기, 플랭크 같은 간단한 동작들이었습니다. 특히 주목할 점은 운동 강도보다 꾸준함이 더 중요하다는 겁니다. 독일 막스플랑크 연구소의 장기 연구에 따르면 일주일에 한두 번 강도 높은 운동을 하는 것보다 매일 20분씩 가벼운 운동을 하는 게 근육 유지에 훨씬 효과적이었습니다. 매일 규칙적인 자극이 근육세포의 단백질 합성 스위치를 계속 켜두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운동 타이밍도 중요합니다. 네덜란드 마스트리흐트 대학교 연구팀이 발견한 흥미로운 사실이 있습니다. 운동 직후 30분 이내에 단백질을 섭취하면 근육 합성률이 운동만 했을 때보다 무려 89% 증가했습니다. 이 시간을 골든타임이라고 부르는데 운동으로 활성화된 근육세포가 아미노산을 가장 잘 흡수하는 시기입니다. 운동 후 단백질 음식으로는 삶은 달걀 2개나 그릭 요거트 1컵 또는 두유 한 잔이 좋습니다. 이런 음식들은 소화 흡수가 빠르고 필수 아미노산이 풍부합니다. 특히 그릭 요거트는 일반 요거트보다 단백질이 2배 이상 많아서 효과적입니다. 자, 이제 여러분이 가장 궁금해하시는 부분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미 근육이 많이 줄어든 상태에서도 회복이 가능할까요? 답은 놀랍게도 yes입니다. 일본 도쿄대학교 노인의학과 연구팀이 75세 이상 노인 300명을 대상으로 한 획기적인 연구가 있습니다. 이들은 이미 근감소증 진단을 받은 상태였습니다.
연구팀은 이들에게 고단백 식단과 비타민 D, 오메가3 보충, 그리고 일주일에 3번의 저강도 근력운동 프로그램을 제공했습니다. 놀라운 일이 벌어졌습니다. 12개월 후 참가자들의 근육량이 평균 3.7kg 증가했고 악력은 32% 향상되었습니다. 보행 속도는 41% 빨라졌고 낙상사고는 무려 68% 감소했습니다. 특히 주목할 점은 80세 이상의 초고령 노인들도 비슷한 개선 효과를 보였다는 겁니다. 나이와 상관없이 적절한 영양과 운동을 제공하면 근육은 다시 성장할 수 있습니다. 이는 우리 몸의 근육세포가 죽을 때까지 새로 만들어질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주의하실 점이 있습니다. 너무 급하게 시작하면 부상의 위험이 있습니다. 특히 오랫동안 운동을 하지 않으셨던 분들은 처음 2주에서 4주는 적응기로 생각하시고 천천히 시작하셔야 합니다. 관절에 통증이 있거나 심혈관 질환이 있으신 분들은 반드시 의사와 상담 후 시작하셔야 합니다. 또한 단백질 섭취를 급격히 늘리면 신장에 부담이 될 수 있습니다. 만성 신장 질환이 있으신 분들은 하루 단백질 섭취량을 체중 1kg당 0.8g 이하로 제한하셔야 합니다. 당뇨병이 있으신 분들도 식단 변화 전에 의사와 상의하시는 게 좋습니다. 크레아틴 보충제를 드실 때는 충분한 물을 마시셔야 합니다. 크레아틴은 근육세포 안에 물을 끌어들이는 성질이 있어서 탈수가 올 수 있습니다. 하루 최소 2리터 이상의 물을 마시시는 게 좋습니다. 또한 신장 기능이 저하된 분들은 크레아틴 보충을 피하셔야 합니다. 그렇다면 구체적으로 어떻게 시작하면 좋을까요? 제가 7일 실전 프로그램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째 날과 둘째 날은 현재 상태를 파악하는 시간입니다. 아침에 일어나서 의자에 앉았다가 일어서기를 5회 반복하는데 몇 초가 걸리는지 측정해 보세요. 15초 이상 걸린다면 근력 저하가 시작된 것입니다. 셋째 날부터는 식단을 조정합니다. 아침 식사에 달걀 2개를 추가하고 점심에는 손바닥 크기의 생선이나 닭가슴살을 드세요. 저녁에는 시금치나 브로콜리 같은 녹색 채소를 충분히 드시고 간식으로 아몬드 한 줌이나 그릭 요거트를 드세요. 넷째 날과 다섯째 날에는 간단한 운동을 시작합니다. 의자에 앉았다 일어서기를 10회씩 하루 3번 반복하세요. 벽을 짚고 팔굽혀펴기를 10회씩 하루 2번 하시고 앉아서 다리 들어 올리기를 각 다리당 10회씩 하루 3번 하세요. 이 운동들은 각각 1분에서 2분이면 충분합니다. 여섯째 날에는 단백질 섭취 타이밍을 조정합니다. 운동 직후 30분 이내에 단백질 음식을 드세요. 삶은 달걀 1개나 두유 한 컵이면 충분합니다. 잠들기 2시간 전에도 가벼운 단백질 간식을 드시면 수면 중 근육 분해를 막을 수 있습니다. 일곱째 날은 평가의 날입니다. 일주일 전에 측정했던 의자 앉았다 일어서기 테스트를 다시 해보세요.
대부분 1초에서 2초 정도 빨라진 걸 느끼실 겁니다. 이게 바로 근육이 반응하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이후에는 이 루틴을 유지하면서 점진적으로 운동 강도를 높이시면 됩니다. 2주 후부터는 스쿼트 횟수를 15회로 늘리고 4주 후부터는 가벼운 아령을 사용하시면 좋습니다. 물병이나 쌀 봉지도 충분한 무게감을 줄 수 있습니다. 영국 캠브리지 대학교 연구팀의 장기 추적 연구를 보면 이런 프로그램을 6개월 이상 꾸준히 한 사람들의 95%가 근육량 증가를 경험했습니다. 1년 후에는 평균 4.2kg의 근육이 늘었고 만성질환 발병률이 52% 감소했습니다. 병원 방문 횟수도 38% 줄었습니다. 특히 인상적인 건 삶의 질 개선입니다. 프로그램 참가자들은 일상활동이 훨씬 수월해졌다고 보고했습니다. 장을 보거나 청소를 할 때 덜 힘들고 손주들을 안아올릴 수 있게 되었으며 여행이나 취미 활동을 더 즐길 수 있게 되었다고 합니다. 이것이 바로 근육 건강이 가져다주는 진짜 가치입니다. 마지막으로 한 가지 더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습니다. 근육은 단순히 몸을 움직이는 도구가 아닙니다. 최신 연구들은 근육이 우리의 정신 건강에도 엄청난 영향을 미친다는 걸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버드 의과대학 정신과 연구팀의 2024년 연구에 따르면 근력 운동을 규칙적으로 하는 노인들의 우울증 발병률이 43% 낮았습니다. 인지 기능 저하 속도도 56% 느렸습니다. 이는 운동할 때 분비되는 뇌유래 신경 영양인자라는 물질이 뇌세포의 성장과 연결을 촉진하기 때문입니다. 또한 근육 운동은 자신감과 성취감을 주어 정신적으로도 건강하게 만듭니다. 실제로 많은 노인들이 근력이 좋아지면서 우울감이 사라지고 삶에 대한 의욕이 생겼다고 보고합니다. 여러분, 오늘 이 영상을 보신 것은 정말 행운입니다. 이제 여러분은 근육 건강이 얼마나 중요한지, 그리고 어떻게 지킬 수 있는지 알게 되셨습니다. 나이는 숫자에 불과합니다. 70대, 80대에도 근육을 키우고 건강을 되찾을 수 있습니다. 중요한 건 오늘 바로 시작하는 겁니다. 오늘 저녁부터 달걀 2개를 추가하세요. 내일 아침에는 10번만 스쿼트를 해보세요. 작은 시작이 큰 변화를 만듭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주변의 소중한 분들과 꼭 공유해주세요. 구독과 알림 설정을 하시면 건강한 삶을 위한 더 많은 정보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내일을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